집합론 강의의 마지막 시간인데요. 선택공리라는 개념인데 지금 중간에 몇 개 장을 뛰어넘어서 이 강의를 하는 이유가 선택공리에 대해서 제대로 배울 수 있는 기회가 집합론 시간이 아니면 힘들 것 같아서 여러분한테 꼭 이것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강의를 하는 거예요. 자, 선택공리란 뭐냐 하는 건데요. 자, 어떤 집합에서 원소 한 개를 택하는 건 쉬운 일이죠. 비유를 해볼까요? 자, 과일 가게에 가서 과일 가게에 가면 뭐 사과 상자도 있고 뭐 감귤 상자, 뭐 배 상자, 뭐 여러 개 있죠. 감귤 상자에서 하나 꺼내고 사과 상자에서 하나 꺼내고 뭐 배 상자에서 하나 꺼내고 이런 식으로 각 상자에서 그 상자에 뭐가 들어있는지 대표적인 과일 하나씩 꺼내서 이렇게 진열대 위에 올려놓을 수 있죠. 그죠? 각 상자에서 하나씩 꺼내서. 이거는 쉬운 일이에요. 이게 쉬운 일이 왜 쉬운 일이냐면 그 과일 가게의 상자가 몇 개밖에 없어요. 유한개니까 10개면 10번만 하면 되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런 상자가 만약 무한개가 있다. 이런 문제가 달라지죠. 예를 들어서 여러분 또 이런 비유 들까요? 집에 가면 여러분 양말 넣는 서랍 있죠? 장갑이 여러 켤레 있다 그래요. 장갑 넣는 서랍 있다 그러죠. 자, 장갑 넣는 서랍에서 왼쪽 장갑만, 장갑은 오른쪽 왼쪽이 따로 돼 있죠. 그래서 왼쪽 장갑만 꺼내는 거. 이거 가능한 일이죠. 그죠? 뭐 장갑이 10개 있다 그러면 그 중에 비교해서 왼쪽 장갑만 꺼내면 되잖아요. 근데 양말인 경우는 좀 복잡해지나요? 양말이 서로 다 무늬가 다른데 그 중에 뭐 왼쪽 양말, 오른쪽 양말이 없죠. 그래서 양말은 좋죠. 좋습니다. 이렇게 합시다. 양말 중에 하나, 무늬가 서로 다른 양말이 뭐 예를 들어 100켤레가 있다. 그러면 그 중에 한 켤레씩 꺼낸다. 그러니까 한 켤레가 아니고 한 짝씩만 꺼낸다. 그럼 100개가 나오겠죠. 그죠? 이거는 쉬운 일이죠. 그런데 만약 양말이 무한개 있다고 쳐봐요. 무한개 있는데 그 중에 하나씩만 택한다. 이게 가능한 일인가요? 어떻게 보면 가능할 것도 같아요. 어떻게 보면 이게 계속 무한히 나오니까 그때마다 둘 중 하나를 선택해서 이렇게 꺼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과정이 무한히 반복이 돼야 되니까 끝날 수 없는 과정일 수도 있죠. 그죠? 예. 그래서 조금 복잡한 그런 문제가 생겨요. 예. 이거에 관한 얘기가 바로 뭐냐? 선택공리라는 거예요. 선택공리. 자, 선택은 아까 얘기한 것처럼 선택한다는 거예요. 선택하는 게 그렇게 단순하지가 않기 때문에 이걸 하나의 공리로 받아들이겠다는 얘기인데, 자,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자, 어떤 집합에서 한 개의 원소를 선택하는 건 이거 쉬운 일이죠. 예를 들어서 뭐 1, 2, 3, 4, 5 원소 갖는 집합에서 하나, 예를 들어 1 빼내는 거, 뭐 5 빼는 거 쉬워요. 그러나 무한개의 집합들을 원소로 가지는 집합족이 있을 때 원소를 이루는 각 집합에서 한 개씩 그 속에 원소를 선택하는 건 간단한 일이 아니죠. 아까 양말 얘기했죠. 예. 이거에 관련된 개념이 공리가 바로 선택공리라는 거예요. 선택공리는 혹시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거 보니까 다른 뭔가 좀 복잡해 보여요. 그래서 혹시 이게 정리가 아니냐? 공리가 아니라 증명이 가능한 정리일지도 모른다. 이런 생각을 한 수학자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를 증명하려고 무지 노력했어요. 그런데 알고 보니까 이런 노력에 의해서 또 다른 형태들을 많이 찾아냈는데 그것들이 다 동치가 된다 하는 결과를 얻었어요. 그래서 이런 동치인 결과들이 여러 개가 있는데 그 중에 뭐 하우스도르프 극대 원리니 또는 뭐 조른의 보조 정리니 그 다음에 well ordering principle, 즉 정렬 원리니 뭐 여러 개가 있는데 그 나머지는 좀 복잡한 것들이고요. 선택 공리는 집합하고 직접 관련이 있은 거니까 요거에 대해서만 좀 설명을 해볼게요. 자, 선택 공리란 뭐냐? 자, 이거 시험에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시험에 내요. <clears throat> 여러분 공부하기 위해서 시험에 내는 걸 미리 얘기해 주는데, 선택 공리를 쓰고, 그러니까 이 내용을 쓰고 선택 공리를 설명하는 예를 들어라. 근데 그 예가 유한 집합에 대한 예, 무한 집합에 대한 예, 두 가지를 들어라. 뭐 이런 식으로 시험에 낼지도 몰라요. 많이 냈어요. 자, 그러면 선택 공리란 뭐냐? <clears throat> 자, 선택 공리란 공집합이 아닌 집합들의 집합족이에요. 이 자신도 집합이 아닌, 예? 공집합이 아닌 집합들을 모아놓은 집합족이야. 예. 이 자신도 공집합이 아니면서 여기 원소들도 공집합이 아닌 집합이라는 얘기예요. 공집합이 아닌 집합들의 집합족에 대해 뭐가 있다? 선택 함수가 존재한다. 한마디로 쓰면 요거예요. 요거. 예. 근데 이 말뜻이 또 뭐냐? 이걸 풀었을 줄 알아야 되는데. 자, 선택 공리란 뭐다? 공집합이 아닌 집합들의 집합족에는 선택 함수가 존재한다. 이게 선택 공리예요. 근데 이걸 풀었을 줄 알아야 돼. 그럼 선택 함수란 뭐냐? 선택 함수란 여기 S에 들어있는 임의의 집합에 대해서, S의 원소인 집합에 대해서 그 집합의 함수값이죠? 함수값이 그 집합의 원소가 되도록 하는 그런 함수. 그런 함수인데 어디서 어디로 가느냐? 그 집합 쪽에서부터 그 집합 쪽의 union으로 가는 함수. 이런 함수가 바로 선택 함수예요. 이런 함수가 어디였어? 이런 함수가 존재한다. 자, 다시 써볼까요? 자, S가 공집합이 아닌 집합들의 집합족이면 뭐가 있다? 선택 함수가 있다. 얘기예요. 즉, 뭐가 존재하느냐? There exists 함수 f가 있다. 예, 어디서 어디로 가느냐? S에서부터 union S. 그죠? Union S. S에서부터 union S. 예, union S를 다르게 쓰면 이렇게 쓸 수 있죠. 그죠? S에서부터 union S로 가는데 여기에 함수값 <clears throat> S에 들어있는 F에 대한 함수값이 어떻게 되도록? A의 다시 원소가 되도록. 요 A가 여기 원소인데 이거의 함수값이 다시 A의 원소가 되도록 하는 함수가 존재한다. 이거예요. 인 함수 F가 존재한다. 이게 바로 선택공리. 이런 함수가 존재한다 <clears throat> 하는 게 선택공리예요. 자, 그럼 S에서부터 union S로 가는 함수값이 그 안에 원소가 되는 그런 함수가 존재한다는 건데, 자, 이건 무슨 얘기냐? 즉, 이 집합에서 A가 여기 딱 주어지면 이 집합에서 거기에 속해 있는 원소 하나를 찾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집합에서 원소 하나를 찾아. 즉, 선택한다. 이 집합에서 원소를 선택한다는 거야. 그래서 선택 함수예요. 자, 예를 들어 볼게요. <clears throat> 집합족 A가 1, 2, 3, 4, 5, 6, 7. 즉, 집합 3개를 원소로 갖는 집합족이죠. 그럼 여기에는 선택함수가 존재했는데, 그럼 이 선택함수는 어디서 어디로 가야 돼? A에서 union A로. 즉, F라는 함수가 A에서부터 어디로? Union A로. 자, union A. 이거 지난번에 집합족의 union 했었죠? Union A는 뭐야? 1, 2 union 3, 4 union 5, 6, 7. 즉, 이거 계산하면 뭐가 돼요? 이거 계산하면 1, 2 union 3, 4 union 5, 6, 7. 예, 해가서 즉 1, 2, 3, 4, 5, 6, 7. 예, 이런 집합이 되는 거죠. 예. A에서부터 이런 집합으로 가는 함수인데 어떤 함수냐? A의 원소가 이거의 함수값을 줘야 되죠. A의 원소 1, 2에 대해서는 뭐를 주자? 1을 주자. 여기에 원소 1, 2에 대해서는 1. 이거의 함수값이 뭐가 되도록? 1. 그 다음 3, 4에 대해서는 함수값이 뭐가 되도록? 3. 그 다음 5, 6, 7에 대해서는 함수값이 뭐가 되도록? 5를 주자는 거예요. 네, 이 함수가 바로 뭐가 돼? 이 함수가 바로 선택함수가 되는 거죠. 자, 이게 왜 선택함수냐? 1, 2라는 집합에서 2를 꺼낸 거예요, 한마디로. 또 3, 4에서 3을 꺼낸 거고, 5, 6, 7에서 5를 꺼낸 거야. 그래서 선택한 거야. 여기에서는 뭐를 선택해? 하나, 2를 선택하고, 여기서는 3, 4를 선택하고, 3 선택하고, 5 선택하고. 이게 선택함수죠. 예를 들어서 f를 이렇게 주지 말고 이렇게 줄 수도 있죠. 1, 2 함수값이 2다, 뭐 4다, 7이다. 요거의 함수값이 2다. 이래도 선택함수죠. 4, 7. 근데 이거의 함수를 예를 들어서 3이다. 이거는 2고, 이거는 4고, 이거는 3이다 하면 이건 선택함수가 안 되는 거죠. 왜? 이 3은 여기서 선택된 게 아니니까. 그죠? 그럼 선택함수가 아니에요. 그래서 선택함수. 이런 함수가 바로 뭐냐? A, 요 집합 쪽에 대한 선택함수예요. 이런 선택함수 몇 개나 있나요, 그럼? 자, 이 중에 뽑을 수 있는 게 두 가지. 각각에 대해서 이거 뽑을 수 있는 거 두 가지. 각각에서 뽑을 수 있는 거 세 가지. 그래서 12개가 있죠, 함수가. 그죠? 1, 3, 5 주는 함수, 1, 3, 6 주는 함수, 1, 3, 7 주는 함수 등등 해서 다 다른 함수잖아요. 12개의 함수가 있을 수 있죠. 그죠? 자, 위에서 예를 들어서 2, 4, 6 이렇게 줘도 선택 함수가 된다. 그 얘기예요. 자, 이런 거는 쉬워요. 유한한 거니까. 그죠? 유한한 거니까. 그래서 선택함수 안 되는 예. 아까 얘기한 것처럼 3은 여기서 선택하는 게 아니니까 선택함수가 안 된다. 자, 그런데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얘기가 뭐냐? 무한한 집합에 대해서도 이게 가능하다. 예. 근데 규칙이 있는 무한집합일 때는 쉬워요. 예. 집합 쪽을 구간 있죠, 구간. 4n 플러스 1분의 1에서 4n 마이너스 1분의 1까지의 구간. 요 n이 주어질 때마다 이런 구간들을 무한히 갖고 있는 집합 쪽에 대한 함수를 이거의 중점, f의 요 구간에 대한 함수값을 이렇게 정해주면 이 함수는 선택함수죠. 왜? 이 값이 요 두 개의 구간의 중점에 딱 속해 있잖아요. <clears throat> 그래서 규칙이 있는 무한집합 쪽에 대해서도 선택함수 찾는 거 쉬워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규칙이 없을 때도 이런 선택함수를 찾을 수 있느냐? 그럼 직접 만들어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이게 원소가 무한개면 어떻게 만드나요? 규칙도 없어. 그럼 하나하나 다 하다 보면 영원히 못 만들죠. 그때도 선택함수는 있다 하는 게 바로 뭐냐? 그게 선택공리라는 거예요. 자, 유한개 원소로 이루어진 집합족에 대해서는 항상 선택함수를 찾을 수 있어요. 그죠? 또 일부 무한개, 이렇게 규칙이 있는 무한개 원소로 이루어진 집합족에 대해서도 선택함수를 찾을 수 있어. 그러나 임의의 집합족, 규칙이 없는, 어떻게 생겼는지도 몰라. 그런 집합족에 대해서도 이런 선택함수가 존재한다 라는 보장이 뭐냐? 선택공리라는 거예요. 이해되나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여러분 나중에 대수학 또 뭐 해석학 이런 거 하다 보면 이 집합족이 있어요. 집합족이 있는데 여기 어떤 특징이 없어. 근데도 이런 집합들 각각에서 원소 하나씩 꺼내서 뭘 찾을 수 있다? 선택함수를 찾을 수 있다 라는 얘기를 해요. 그때 필요한 게 뭐예요? 선택공리라는 거예요. 선택공리. 좀 어려운 얘기죠? 어려운 얘기인데 이런 얘기가 이제 현대 수학에서 굉장히 중요한 그런 역할을 해요. 그래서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거는 결국 다 뭐하고 동치가 되느냐? 여기 하우스도르프 극대원리, 조른의 보조정리, 정렬원리 이 네 개가 다 동치인 게 증명이 됐어요. 그리고 이거는 아마 이제 선형대수나 대수학 시간에 배울 거예요. 그리고 정렬 원리도 아마 정수론 시간에 배울 것 같고요. 그래서 이런 내용들이 지금 여기 집합에 관련 있는 선택공리하고 아주 중요한 그런 다 동친 개념이다 하는 거 상식적으로 좀 알아두고요. 어떻게 시험에 어떤 식으로 낼 수 있다고요? 선택공리 내용을 쓰고 예를 들어라. 얘는 두 종류. 유한 집합족에 대한 얘기, 무한 집합족에 대한 얘기. 두 종류를 선택함수를 직접 찾아봐라. 그리고 선택공리가 뭘 의미하는 거냐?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 많은 내용 아니죠. 공리 9.1을 쓰고 얘 두 개 들고 참고 9.6의 내용을 적당히 요약해서 써주면 되겠어요. 자, 이상으로 이제 집합론 마지막 이제 선택 공리에 대한 얘기를 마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